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겠다. 금기서적 신고를 받겠다.
손님께서 현명하시다면 폰타르강 근처에서
아, 왔구나. 라비하고는 어떻게 됐어?
나탈리스 카드를 찾았어.
훌륭해. 이제 시저 빌젠만 뜯어내면 마음 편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 이렇게 하자. 내가 시저하고 얘기하는 사이에 넌 몰래 위층으로 가서 희귀품 보관함을 찾아. 카드는 분명 거기에 있을 거야.
시저한테 카드를 사는 건 어때? 그게 더 간단하지 않아?
그럴 돈이 있었으면 포비스로 갔겠지. 게다가 시저는 절대 프린질라를 안 팔 거야. 그래도 걱정 마. 시저가 섭섭하지 않게 마캄삼 증류주를 한 병 준비했으니까. 타지 생활을 하다 보면 유치한 카드 쪼가리보다 고향의 최상급 진미가 더 소중할 거야.
시저는 술을 안 마신다고 했잖아.
아니, 그놈이 맨날 집에 틀어박혀 있으니까 한잔하기 어렵다고 한 거지. 게다가 무슨 여사제처럼 엄청 빨리 취해서 그런 것도 있고. 석잔만 돌리면 그 보관함에 있는 건 싹 다 가지고 나올 수 있을걸. 목청껏 비코바로의 세 처녀를 부르면서 말이야.
보관함엔 뭐가 들었지?
아, 아무도 몰라. 네가 처음으로 보게 될걸. 동성애 아니면 야금술에 관련된 거겠지. 다 끝나고 나서 네가 나한테 말해주면 되겠네. 가자.
지베이!
시저 빌젠. 에, 예전에 누가 폰타르의 제왕인지 다퉜던 거 기억나?
강꼬치고기야말로 제왕이지.
<laughs> 근데 말이야, 난 맥이라고 생각하거든. 선물도 들고 왔으니 같이 얘기나 좀 하자고.
얜 누구야?
<laughs> 이 친구 게롤트야.
게롤트도 낚시를 좋아하나?
그래, 저번에 지렁이 한 마리로 이만한 농어를 잡았지.
폰타르에서?
물론이지.
에, 진짜 시시해서 못 들어주겠군. 들어와.
검은 송어가 아무리 찰나끼면 뭐해. 어차피 비눗물에 똥탄 맛인데.
그건 네가 요리할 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니까 그렇지. 최근에 내가 신선한 타임을 좀 뜯어서.
<laughs> 농어가 타임만 나는 똥 같았겠군. <laughs>
닥쳐. 최근에 내, 내가 타임을 뜯어가지고.
게롤트? 아, 좀 거들지 그래. 넌 검은 송어 맛이 어때?
똥맛이지.
안 되겠다. 낚싯대 들고 폰타르로 가자고. 내 집에서 이런 가짜는 소리를 하게 놔둘 수는 없지.
빌제, 저번에 비보 바틸다가 완두콩으로 작은 강꼬치 고기를 낚았다던데?
아, 이 새끼 또 구라치는가 보게. 폰타르의 강꼬치 고기는 썩은 완두콩에 잡힐 만큼 멍청하지 않아. 생미끼가 필요하지. 아니면 큰 지렁이를 쓰든가. 뭐 입질은 잘 안 오겠지만. 이유를 모르겠어. 저번에 썼던 지렁이는 하도 통통해서 침이 고였다니까. 하마터면 먹을 뻔했어.
음, 글쎄다. 게롤트, 케어 모엔에 있는 친구들은 어떤 미끼를 쓰지?
생미끼.
그렇지, 치베이. 게롤트는 훌륭한 낚시꾼이 될 거야. 오륙십 년만 기다려봐.
<laughs> 두고 보면 알겠지. 게롤트, 가서 한 병 더 가져와.
그래, 이제 바닥이 보이네.
그럼 다음에 같이 메기나 잡으러 가자고.
난 너랑 낚시 안 해. 저번에 어떻게 됐는지 잊었어?
저번에 뭐 그렇게 세게 잡아채지만 않았어도 아 절대 안 놓쳤을 거야.
단검이 탁자 위에 붙어있는 모양이군. 서랍이 열리는군. 어, 벽에 삼각형 구멍이 흥미로운데. 음, 아주 잘 맞는군. 책꽂이 뒤에 비밀문이라 낡은 수법이군. 에미르 황제가 자신의 대관식 때 사용한 식기 세트. 인간 조각상이군. 그런데 조각한 게 아니라 마법으로 만든 거야. 트리스한테 물어볼 수 없는 게 아쉽군. 아, 프린질라야. 바티에 드리도의 단검. 아시르바 아나히드의 목걸이. 진품인지 궁금한데.
에미르 황제의 초상화, 나무의 템페라 기법으로. 아참 심하잖아. 대어란 칠 여단의 전신 갑옷, 상태가 꽤 괜찮군. 요아킴 드베트의 해골. 아, 꽤나 암울한 보물이군. 스테판 스켈렌을 교수형할 때 쓴 밧줄. 에미르 황제가 자신의 대관식 때 사용한 식기 세트.
그 칼이 훌륭하구만.
졸탄, 이제 갈 시간이야.
아, 그래야지. 시간이 꽤 늦었네.
잠깐만, 벌써 갔다고? 술 한 병 더 가져온다며?
반갑군, 빌젠. 보스의 전언을 전달하러 왔다.
전원? 무슨 전원인데?
클리버님이 실망하셨단다.
나 아니 잠깐만. 혹시 장부에 안 맞는 게 있어서 그러는 거면 전부 설명할 수 있어.
너무 늦었어. 잡아! 너희들은 꺼지고!
벨젠 건드리지 마.
위쳐를 죽이면 클리버님이 돈을 더 쳐주실 거야. 자, 빨리 끝내자고! 시간 없어! 끝나고 한잔 해야겠어.
고마워. 어, 이걸 클리버한테 어떻게 설명하지?
나라면 편지를 쓰겠어.
그래, 짐부터 싸고.
행운을 빌지. 그럼 이만.
아, 게롤트, 너한테도 꽤 다정한 구석이 있었네. 그건 그렇고 마지막 놈은 꽤 훌륭하게 처리했어. 피가 거의 지붕까지 튀었던데.
위층 시저의 보관함을 살펴봤어.
그래서
보여주길 꺼리는 이유가 있더군. 닐프가드 갑옷, 에미르의 초상화, 요아킴 드베트의 해골, 바티의 드리도의 단검, 스켈렌을 매달았던 밧줄.
아, 이런 미친 더러운 놈이군. 그런 놈과 악수를 했다니. 에, 근데 혹시 밧줄도 챙겼어? 그런 거에 집착하는 놈들을 좀 알거든. 값을 후하게 쳐줄 거야.
아니,
에이, 아깝군.
그리고 닐프가드 병사의 조각상도 찾았어. 무슨 종류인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마법이 걸려있는 것 같더군.
드리스가 알 거야.
좋은 생각이야. 다음에 트리스한테 보여줘야겠어. 자, 카드는 전부 모았어. 이제 어쩌지?
어쩌긴 이제 돈을 쓸어 담아야지. 가자. 그나저나 카드를 빨리 팔아야겠어.
네 고객이 마음을 바꿀까봐 그런가?
내 마음이 바뀔까봐. 카드를 사겠다고 다들 줄을 서니까 아, 내가 뭐라도 된 것 같거든.
근데 구매자는 누구지?
친구의 게럴트.
졸탄. 대화 즐거웠어, 졸탄. 또 보자고. 졸탄.
게럴트.
대화 즐거웠어, 졸탄. 또 보자고.
세상에 책을 수집하는 거지라.
집행관은 지독한 놈이니 죽여버리자.
사자.
아, 이제 오셨군. 미안하지만 이미 늦었어.
뭐야 이게?
네 고객은 우리한테 돈을 넘기고 떠났어. 뭐 그렇다 치자고. 자, 카드를 넘겨. 사실 그렇게 힘들게 모은 것도 아니잖아.
자신 있으면 덤비든가.
<laughs> 나보고 덤비라고? 난 백작처럼 멍청하지 않아. 지금쯤이면 알 법도 한데. 얘들아, 손님 맞아라. 드워프는 아직 할 말이 있으니까 죽이지 말고.
알겠습니다.
게럴트, 저 개자식이 내 돈 갖고 튀었어. 젠장, 우리 돈인데. 넌 저 자식을 쫓아. 나머지는 내가 맡지.
넌 시작자!
놈이 마법을 쓴다.
덮치라고 뒤에서!
안 돼!
아, 이제 오셨군. 미안하지만 이미 늦었어.
뭐야 이게?
네 고객은 우리한테 돈을 넘기고 떠났어. 뭐 그렇다 치자고. 자, 카드를 넘겨. 사실 그렇게 힘들게 모은 것도 아니잖아.
자신 있으면 덤비든가.
<laughs> 나보고 덤비라고? 난 백작처럼 멍청하지 않아. 지금쯤이면 알 법도 안 돼. 얘들아, 손님 맞아라. 드워프는 아직 할 말이 있으니까 죽이지 말고. 알겠습니다.
게롤트, 저 개자식이 내 돈 갖고 튀었어. 젠장, 우리 돈인데. 넌 저 자식을 쫓아. 나머지는 내가 맡지. 돌아볼게.
지금 왼쪽! 네 왼쪽 이 새끼야!
어떻게 죽이란 거야?
지금이라도 항복해.
그거야! 너 뒤졌어! 씨발 덤비라고!
게롤트, 빨리 놈을 쫓아. 난 발목만 잡을 거야.
뭐? 거기서 전혀 못 알아듣겠어. 거기서.
날 내버려둬. 망할 익사체 놈들.
위쳐를 고용하지 그래.
<laughs> 위트가 넘치는군. 혹시 너한테 돈을 주면 날 놓아줄 텐가?
그래, 보내주지. 갈 수 있다면.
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상태로.
힘들 거야. 그럼 이만.
어때? 그놈은 잡았어? 돈은 챙겼고?
그래.
그러면 공작은? 끝장낸 거야?
아니, 풀어줬어.
어, 이런, 내가 갔어야 했는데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놈이라고. 이제 엄청 귀찮아지겠네.
글쎄, 내가 볼 땐 이제 손 뗄 것 같은데 거기서 살아남는다면 말이지.
자, 게롤트, 원하는 걸 말해봐. 돈이야, 카드야? 네 덕분에 성공한 거니까 네가 선택해. 혹시 돈이 필요하면 가져가도 돼. 카드를 살 사람은 금방 찾을 수 있을 테니까.
카드를 써먹을 만한 곳이 있을 거야.
좋았어. 그럼 돈은 왕초한테 바로 갖다 줘야겠군. 아마 깜짝 놀랄 거야.
행운을 비네.
고마워, 게롤트. 그리고 명심해. 본타르의 제왕은 맥이야.